대구은행과 함께하는 숨맛꼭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북 영천에 위치한 시안카페 와보았는데요. 피디님 여기 와보셨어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파니니는 매일 해요?
아, 저희 파니니는 그냥 주말에만 하고 있습니다.
아, 파니니는 주말만 한대요. 참고하세요. 오늘 뭐 먹지? 아, 골랐어요. 제가 주문해볼게요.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네. 저희 파니니 A 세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요. 매실에이드 아이스 한 잔이랑 딸기 라떼 한 잔이랑 파니니 B 단품 하나 주세요.
네, 총 25,500원입니다.
잠시만요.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앉으니까 밖에도 다 보이고 한번 보실래요? 밖에 다 보이죠? 날씨 좋을 때는 테라스 나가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파니니 굽는 냄새도 나는데 냄새 너무 좋고 너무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돼요. 아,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이것 보세요.
대박이죠? 파니니 보여드릴게요. 이게 A, 이게 B. 대박이죠? 그리고 이게 매실에이드. 이 매실에이드는 여기 근처에 뭐 매실 농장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직접 청 만들어서 가져오신대요. 그리고 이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건 딸기 라떼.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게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이것도 여기 근처에 달콤이 딸기 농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딸기 막 사오셔가지고 청을 직접 만드신대요. 직접 만드셔서 짠! 맛있겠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그럼 이 시그니처 메뉴인 딸기 라떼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딸기청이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고 그렇다고 막 잼맛 이게 아니라 진짜 딸기맛. 다들 꼭 먹어보세요. 그러면 매실에이드도 마셔볼게요. 왜 엄마가 소화 안 될 때 매실에이드 주잖아요. 그 맛이에요. 대박! 그러면 이제 마지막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볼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역시 여긴 근데 기본 two shot이 들어간대요. 만약에 너무 진한 거 싫으시면 꼭 미리 말씀해 주셔야 돼요. 짠! 제가 음료를 다 마셔봤으니까 이제는 파니니 먹어볼게요. 여기는 짠! 두 개로 나눠주시는데 커플분들 오셔서 꼭 같이 먹어보세요. 안에 보시겠어요? 이건 A인데 안에 바질 페스토 소스에 크림 소스도 들어가 있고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볶으신 버섯도 있대요. 이게 비법 소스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치즈도 왕창 들어가 있고 짭짤한 햄도 들어가 있대요. 제가 먹어볼게요. 저 바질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여기 모서리 부분 먹었는데도 치즈 방금 늘어나신 거 보이세요? 속이 꽉 찼어요. 제가 중간 부분 먹어볼게요. 겉바속촉. 이거 맨날 아침에 출근하셔서 직접 만드신대요. 제 생각엔 A 타입은 좀 짭짤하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박. 왜 이렇게 세트가 있는지 알겠어요. 만약에 애기분들 오시면 콜라랑 사이다 세트도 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대박. 여기 브런치 먹으러 자주 올 것 같아요. A만 먹어볼 순 없겠죠? B도 먹어볼게요. B 보세요. 대박이죠? 제가 좋아하는 토마토랑 여기도 치즈 왕창 들어가 있고 햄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샐러드 소스가 있어서 새콤달콤한 맛을 낸대요. 먹어볼게요. 역시 제가 좋아하는 토마토. 이건 A보다 확실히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A는 좀 짭짤한 맛이 강했다면 이거는 새콤달콤한 맛? 좀 달달하고 새콤달콤한 맛? 여기는 이 딸기 라떼. 대박. 환상의 궁합. 꼭 드셔보세요. 아시겠죠? 오늘은 경북 영천에 위치한 시안카페에 와보았는데요. 파니니 일단 너무 맛있고요. 딸기 라떼도 최고! 그래서 다 챙겨 나왔어요. 다음은 어디? 예!